안녕하세요. 서울연맹 소속 당구선수 표은호입니다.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공은요, 이 사구를 치시다 보면은 직접 치는 것보다 쿠션을 이용해서 치시면은 더 좋게 쓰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번 포지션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지금 다양하게 응용할 수도 있고 조금 다른 포지션도 되긴 하는데, 여러분들 제가 음 뭐냐 이제 원리 위주로 설명을 많이 드렸는데 생각보다 이게 하나하나 예를 들어서 시범 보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딱 비슷한 위치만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다른 데서도 치셔도 가능한 공이에요. 자, 이런 공이 있습니다. 이런 공이 있어요. 여러분들 항상 이거 이렇게 치시죠? 살살 쳐가지고 어떻게 해보려고 그러시는데, 이거는 뭐 내 공이 가운데로 끼면은 벌어질 수밖에 없는 공이에요. 자, 이런 공이 있을 때 이거를 직접 치지 마시고 쿠션을 이용합니다. 어떻게 이용하느냐? 이쪽부터 칩니다. 자, 일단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셨죠? 공이 한쪽 방향으로 모이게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사실 조금 두껍게 맞고 조금 얇게 맞고 상관이 없어요. 조금 얇게 맞으면 내 공이 얘를 더 많이 밀어서 이쪽에 모이고, 방금처럼 시범 보일 때처럼 조금 두껍게 맞으면 내 공이 힘이 빠지니까 얘는 많이 안 움직이고 얘가 두껍게 맞아서 이쪽으로 갑니다. 이런 포지션은 여러분들이 진짜로 한번 해보시면 얼마나 좋게 쓰는지 아실 거예요. 자, 이 정도만 서도 여러분들이 세네 개, 네다섯 개 치실 수가 있겠죠. 자, 이 정도만 서도 여러분들이 세네 개, 네다섯 개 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 공을 치는 요령을 설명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있어요.
이 공이 조금 멀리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지금 가깝게 놓고 칠게요. 이렇게 공 하나 반 정도, 하나나 하나 반 정도 떨어져 있어요. 내 공은 대략적으로 한 사십오 도, 사십 도 정도 있죠. 이럴 때 이 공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중심선에서 긋고 딱 보시면은 쿠션 날라 만나는 지점 있죠. 여기를 딱 노리시는 거예요. 뭘로 노리느냐? 자, 회전을 열 시 반 정도 준 상태에서 내 큐 끝이 이렇게 향하게 노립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회전 준 상태니까. 그럼 공은 여기 맞아요. 자, 맞나 한번 해볼까요? 조금 틀리면 왼쪽 당기고 오른쪽 당기고 그러시면 돼요. 자, 대각선으로 줬어요. 저 회전 대각선 주고 지금 큐 끝이 여기를 보고 있는 거예요. 큐 끝이 거기를 보고 들어갑니다. 자, 조금 얇게 맞았죠? 괜찮아요? 됐죠? 근처에 모였어요. 조금 얇게 맞았으니까 이번에는 그렇게 똑같이 놓고 그거보다 조금 앞쪽 쳐볼게요. 자, 여기서 그러면 이렇게 조준했는데 살짝만 이렇게 쳐볼게요. 자, 됐죠? 또 대충 거기서 거기인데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보시면은 감 금방 옵니다. 이거는 대신 여러분들이 어디서 치냐? 이 반포인트 개인 테이블에서 반 나눠서 이 안쪽에서만 쓰세요. 요런 연습. 여기까지 응용하시기엔 여러분들 너무 어려우실 거예요. 이거 많이 보내고 내 공도 많이 보내고 이 공도 보내고 그러려면은, 자, 이거 좀 두껍게 조준하셔야 되니까 이건 어려울 겁니다. 이렇게. 자, 이런 건 어려워요. 이런 건 어려우시니까 여러분들은 오늘 가르쳐 드린 포지션 요 반포인트 안에서 대략적으로 그 정도 재면은 맞더라라는 감을 잡으시면은 다른 거 해보실 때도 쉬우세요. 이렇게 해서 음, 큐선이 수직 좀 두꺼웠지만 괜찮아요. 어, 지가 가봤자 거기서 거기죠 뭐. 그죠? 자, 오늘은 그래서 요 반포인트 안에서만 연습할 거예요. 이렇게 있고 지금 이런 공 했는데 이 공이 멀어도 상관없어요. 똑같습니다. 이렇게 멀어도 이거는 이렇게 치시지 마시고 원, 원뱅크 이용해서 치시는 거예요. 어디? 자, 여기. 여기 고기를 내가 회전 준 큐선이 향하게 치는 겁니다. 회전 준 큐선이. 물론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 감 잡아드리려고 대략적으로 잡아드린 거예요. 치는 세기나 회전량에 따라서 사실은 여기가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자기 회전에 맞게 일, 이 밀리미터씩 여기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시면 돼요. 그렇게 찍어 놓으시고, 자, 비슷하게 맞았어요. 그죠? 요런 식으로 공이 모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조금 얇게 맞은 감이 있으니까 그거 찍은 거보다 살짝만 앞에 찍을게요. 살짝만 앞에. 아우, 좀 두껍게 맞았네요. 거기서 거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연습해 놓으시면은 굉장히 유용합니다. 이쪽에서 똑같겠죠? 자, 똑같습니다. 이게 구멍이 사이가 넓어졌어요. 그러면 이 수직보다 조금 더 이쪽으로 쳐야 되겠죠. 이쪽으로. 이게 더 좁아졌어요. 그러면 조금 더 앞쪽으로 쳐야 되겠죠. 그거는 감안하시고, 지금 제가 가르쳐 드린 거는 공 하나보다 조금 큰 경우예요. 공 하나보다 살짝 큰 경우. 그러면 수직으로 연결해서 그 쿠션 날 보시고 회전준 큐선이 글로 향하게 쳐라. 그 정도 치면 얼추 맞을 겁니다. 이렇게. 자, 잘 맞았죠? 두께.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공 좋죠? 요 공은 사실 여러분들이 공 나왔을 때 한 번 치면은 굉장히 도움되는 공이에요. 분명히 여러분들은 그냥 가운데 쳐놓고 공 찢으실 거예요. 자, 연습을 해보세요. 공 하나 조금 넓게 놓고, 공 하나보다 좀 넓게 놓고 조준을 날에다 하고 내 큐선을 그 날로 보고 이렇게 칩니다. 자, 쉽죠? 자, 여러분들 그 구멍 넣어치기 연습하시다 보면 이런 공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데도 응용할 수 있는데 이렇게 있으면 직접 치겠죠. 근데 잡혔어요. 이거는 사실 진짜 칠 거 없습니다. 아시죠? 밀어치기 키스. 이거는 여러분들이 뭐 맞세를 쳐서 이렇게 휘어서 여기다 갖다 치든가 이렇게 해야지 치는데, 요것도 구멍 넣어치기 하다 보면은 두께가 잘 맞으면 찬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맞아서 이렇게 맞는 거죠. 이렇게 맞으면은 얘가 왔다 갔다 하겠죠.
자, 요런 식으로 한 번 더 왔다 갔다 오시면은 요런 식으로 다시 위기인데 찬스로 만들 수도 있어요. 지금 뭐 두께가 아주 좋게 맞으면 이쪽에 모일 수도 있고 좀 두껍게 맞으면 또 이런 식으로 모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냥 한번 보시고요. 요것도 짧, 짧은 거니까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있을 때 여러분들 요것도 그렇죠. 똑같은 공이죠. 짧은 쪽에 있어서 그렇지. 이쪽으로 이렇게 놓으시면은 자, 요것도 또 모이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응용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연습을 해보시면 두께에 대한 감이 조금 오실 거예요. 이거는 뭐 기술 필요한 것도 아니고요. 탁 굴리는 힘만 있으면 되니까 연습해 보시고 지금 이 포지션도 따라해 보시면 도움 되실 거예요. 오늘은 이 원뱅크를 이용해서 공을 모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어요. 이거는 뭐 샷이 뛰어나야 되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내가 조준하는 감만 익히시면은 공을 모을 수 있으니까 꼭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